흥국생명의 연승 행진이 다시 시작됐다. 정보를 계속 전달하기 전에 구독하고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그러면 계속해서 저의 소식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계속해서 더 많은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흥국생명은 21일 오후 인천 삼산월드체육관에서 열린 도드람 2024-2025 볼트리그 4라운드 IBK 기업은행전에서 3-1 승리를 거두며 2연승을 질주했다. 후반기 들어 2연패 이후 2연승을 기록한 것. 가장 큰 변화는 외국인 선수다. 아포짓 투트쿠 브루주가 왼무릎 부상으로 자리를 비우면서 일시 교체 외국인 선수로 마르타 마테이코, 등록명 마테이코를 데려왔다. 새 조합으로 후반기에 나선 흥국생명이다. 김연경은 후반기 들어 경기에 패하기도 했지만 다음 경기를 준비하는 과정이 좋았다. 외국인 선수 자리가 큰 자리이기 때문에 그 변화에 따라 시스템을 맞춰가는 것이 힘들긴 했는데 계속해서 잘 준비하려고 했다. 연습 때 한 것들이 조금씩 나오는 것 같다. 마테이코도 조금씩 적응 중이다. 점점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 생각한다며 힘줘 말했다. 마테이코가 적응을 하는 동안 국내 선수들의 역할이 더 중요해졌다. 정윤주, 김다은이 투입돼 마테이코의 시간을 벌어주고 있다. 김연경도 마찬가지다. 공수 양면으로 부담감이 더 커졌다. 흥국생명 마르첼로 아본단자 감독도 멀리 내다봤다. 봄배구를 바라보고 전진 중이다. 아본단자 감독은 시즌 전에도 현대건설, 정관장은 강한 팀이라고 생각을 했다. 지금 우리 아포짓 선수가 빠졌지만 1위다면서 처음부터 포스트 시즌 진출이 첫 번째 목표였다. 그 다음에는 우리가 갖고 있는 최고의 컨디션으로 싸우는 것이다. 선수들 성장에도 목표를 뒀다. 빠르게 포스트 시즌 진출을 확정짓고 봄배구에 갔었을 때는 선수들이 건강했으면 하는 바람이다며 목표를 전했다. 흥국생명은 두 시즌 연속 챔피언 결정전 준우승에 머무르며 지난 아쉬움을 남겼다. 마지막의 중요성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다. 진정한 해피엔딩을 위해 다시 뛰는 흥국생명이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.